에이아이 시대 중소기업은 대부분 도태되거나 사라질 텐데 에이아이 시대 과연 누가 살아남을까요? 전문성이 깊은 사람? 아닙니다. 정답은 역할의 위치입니다. 사라지는 인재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단순 디자인, 단순 문서 작업만 하는 사람. 지시받아 결과물만 만드는 사람. 결과물의 맥락을 설명하지 못하는 사람. 그렇다면 살아남는 인재는? 문제를 정의하고 구조를 설계하고 에이아이를 활용해 결과를 검증하는 사람. 한 줄로 설명 가능한 명확한 역할을 가진 사람. 결과물이 아니라 결과를 만드는 시스템을 다루는 사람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에이아이는 실행자를 대체하지만 설계자는 대체하지 못합니다. 중소기업에서 일하는 당신, 혹시 이런 고민 있지 않나요? 나는 기획도 하고 디자인도 하고 운영도 하는데 전문성은 대기업보다 약한 것 같아. 사실 이게 과거에는 애매한 포지션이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시대에는 이게 엄청난 강점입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는 단일 작업 최적화에는 강하지만 무엇을 만들어야 하는지, 왜 이 방식이어야 하는지, 결과가 비즈니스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런 판단은 못하거든요. 중소기업형 인재는 바로 이 영역을 이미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질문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나요? 잘못된 방향은 이겁니다. 에이아이로 디자인 더 빨리 만들어야지. 혼자서 더 많은 일을 해야지. 대기업 수준의 전문성을 따라가야지. 맞는 방향은 이겁니다. 에이아이를 직원처럼 쓰는 구조를 만든다. 결과물이 아니라 업무 흐름을 패키지화한다. 이 사람에게 맡기면 일이 정리된다는 포지션을 만든다. 즉, 당신의 직업은 디자이너에서 제작자로, 제작자에서 운영 설계자로 이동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 공식은 이겁니다. 디자인 더하기 사업 이해 더하기 에이아이 자동화는 고정 수익입니다. 디자인 자체는 이제 진입 장벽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디자인을 통해 돈이 벌어지는 구조를 설계하는 사람은 여전히 부족합니다. 중소기업 디자이너가 선택할 수 있는 포지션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디자인 대행자. 건당 수익 경쟁 심함, 에이아이로 빠르게 대체됩니다. 추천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디자인 파트너. 월 계약은 가능하지만 개인 노동 의존도가 큽니다. 세 번째, 디자인 시스템 제공자. 이게 정답에 가장 가깝습니다. 그럼 고정 수입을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 월 정액 디자인 운영 서비스입니다. 가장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대상은 소규모 회사, 일 인 기업, 병원, 학원, 자영업 브랜드. 서비스 내용은 월 몇 회 디자인 요청, 브랜드 가이드 관리, 에이아이 활용한 빠른 제작. 가격은 월 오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목표는 열 곳만 확보하면 월 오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디자인을 파는 게 아니라 디자인 걱정이 사라지는 서비스를 파는 겁니다. 두 번째 모델, 업종 특화 디자인 패키지입니다. 예를 들어 학원 전용, 병원 전용, 부동산 전용. 구성은 로고, 에스엔에스 템플릿, 전단, 배너, 썸네일. 에이아이로 제작을 자동화하면 됩니다. 가격은 패키지당 삼백만 원에서 천만 원. 연 오 건에서 십 건만 해도 충분한 수익입니다. 세 번째 모델, 디자인 플러스 운영 템플릿 판매입니다. 노션, 캔바, 피그마 템플릿. 이대로 쓰면 되는 구조를 만들어 파는 겁니다. 한번 만들어두면 노동 제로에 가까운 반복 수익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에이아이를 쓰는 방식입니다. 에이아이를 단순히 도구로 쓰는 사람은 남들보다 조금 빠를 뿐 가격 경쟁에 휘말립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를 팀으로 쓰는 사람은 혼자지만 세 명에서 다섯 명 팀처럼 움직일 수 있고 단가를 올릴 수 있고 업무를 표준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질문은 이게 아닙니다. 에이아이로 무엇을 더 만들까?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에이아이로 어떤 구조를 대신 돌릴까? 자, 정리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살아남는 인재는 기술자가 아니라 설계자입니다. 중소기업형 인재는 오히려 전체 구조를 아는 희귀 자산입니다. 중소기업 디자이너의 정답은 디자인 노동자에서 디자인 시스템 사업자로의 전환입니다. 고정 수입의 핵심은 월 정액 더하기 반복 구조 더하기 에이아이 자동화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핵심 정리, 월 오백만 원부터 이천만 원까지 디자인으로 수익을 만드는 삼 단계 로드맵. 디자인으로 월 오백만 원에서 시작해 이천만 원까지 수익을 만드는 실전 로드맵을 공유하겠습니다. 일 단계 월 오백만 원 로드맵. 목표는 디자인으로 월급을 만드는 단계입니다. 포지션은 월 정액 디자인 운영 파트너 일 인 체제로 시작합니다. 수익 구조는 두 가지입니다. 월 오십만 원 곱하기 열 곳 또는 월 백만 원 곱하기 다섯 곳. 혼자 감당 가능한 고객 수는 다섯 곳에서 열 곳이 한계선입니다. 서비스 구성은 이렇습니다. 월 디자인 요청 오 건에서 십 건, 에스엔에스 이미지, 전단, 배너, 썸네일 제작, 브랜드 톤 유지 관리 수정은 일 회에서 이 회로 제한합니다.
핵심 포인트는 디자인 제작이 아니라 디자인 담당자를 월 단위로 대여하는 개념입니다. 에이아이 활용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지 초안은 미드저니나 파이어플라이 활용, 문구 초안은 지피티 활용, 템플릿화는 캔바나 피그마, 반복 작업 자동화는 노션과 체크리스트. 삼십 일에서 육십 일 실행 로드맵입니다. 첫째, 특정 업종 한 개 선택, 예를 들어 학원, 병원, 온라인 쇼핑몰. 둘째, 서비스 패키지 한 개로 고정. 셋째, 소개용 피디에프 다섯 장 이내 제작. 넷째, 기존 인맥, 카페, 지인 영업. 다섯째, 세 곳, 다섯 곳, 열 곳 단계적 확보. 이 단계의 한계는 본인 노동 의존도가 높고 병목이 발생하면 더 이상 늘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때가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할 시점입니다. 이 단계 월 천만 원 로드맵. 목표는 디자인을 시스템으로 파는 단계입니다. 포지션은 업종 특화 디자인 시스템 제공자로 전환합니다. 수익 구조는 두 가지 조합이 가능합니다. A안은 정액 고급 고객 방식입니다. 월 백오십만 원 곱하기 일곱 곳, 약 천오십만 원. B안은 패키지와 정액 혼합 방식입니다. 디자인 패키지 오백만 원 곱하기 월 일 건, 정액 고객 다섯 곳 곱하기 백만 원 오백만 원, 합계 천만 원. 핵심 변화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에는 요청받으면 만들어준다였다면 이제는 정해진 구조 안에서만 제공합니다. 서비스 구성 고도화는 이렇습니다. 업종 전용 디자인 템플릿, 색상, 폰트, 레이아웃 고정, 요청 유형 제한, 에스엔에스, 광고, 공지 등으로만. 고객은 편해지고 당신은 속도가 빨라집니다. 에이아이 활용 포인트, 이 단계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디자인 초안 자동화율 칠십 퍼센트 이상, 문구와 카피는 에이아이 기본값 사용, 본인은 검수, 조정, 방향 설정만 담당합니다. 삼 개월 실행 로드맵입니다. 첫째, 업종 한 개 완전 고정. 둘째, 템플릿 스무 개에서 서른 개 제작. 셋째, 이 업종은 내가 제일 편하다는 포지셔닝. 넷째, 단가 인상, 기존 고객 유지. 다섯째, 신규 고객은 백오십만 원 이상만 받기. 이 단계의 핵심 자산은 템플릿, 업무 프로세스, 업종 이해도입니다. 이것이 다음 단계의 레버리지가 됩니다. 삼 단계 월 이천만 원 로드맵. 목표는 내가 없어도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포지션은 디자인 기반 사업 운영자, 일 인 플러스 외주 또는 에이아이 팀입니다. 수익 구조, 현실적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A안은 고단가 정액입니다. 월 이백만 원 곱하기 열 곳 이천만 원. B안은 시스템 플러스 교육 템플릿입니다. 정액 고객 일곱 곳 곱하기 백오십만 원 천오십만 원. 업종 템플릿 판매 및 컨설팅 월 천만 원. 결정적 전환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에는 내가 잘 만드는 디자이너였다면 이제는 디자인 시스템을 파는 사람입니다. 운영 구조는 이렇습니다. 초안은 에이아이, 반복 작업은 외주 또는 자동화, 나는 방향 설정, 고객 관리, 상품 기획, 가격 결정만 합니다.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작업 가이드 문서화, 외주 투입 가능한 구조 설계, 나만 아는 노하우 제거입니다. 육 개월 실행 로드맵입니다. 첫째, 업무 전부 문서화. 둘째, 외주 테스트 한 명에서 두 명. 셋째, 본인 작업 비중 오십 퍼센트 이하로 축소. 넷째, 단가 이백만 원 이상 고객만 유지. 다섯째, 템플릿, 강의, 컨설팅 상품 추가. 단계별 핵심 요약. 오백만 원 단계, 핵심 키워드는 생존, 본인 노동은 매우 높음. 천만 원 단계, 핵심 키워드는 시스템화, 본인 노동은 중간. 이천만 원 단계, 핵심 키워드는 사업화, 본인 노동은 낮음. 결론. 아주 중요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월 수익은 실력이 아니라 구조에서 나옵니다. 에이아이 시대 디자이너의 적은 에이아이가 아니라 개인 노동 모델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